자, 메가니움을 써달라는 시청자들의 요청이 있는데, 아, 사실 자신 없거든요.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토대북이다. 아이씨, 껍질 깨기 수로 나온대 이거. 아, 이게 토대북이 껍질 깨기 써가지고, 아, 이거 개 조졌는데? 이거 시간 주면 이거 내가 대가리가 깨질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괜찮은 거 맞나? 아, 이거 큰일 났는데. 일단 리플렉터를 쓰긴 했어요, 근데. 아, 이 껍질 깨기. 그래, 이 판단이 맞아. 내가 생각해도 이 판단이 맞아. 자, 저도 그래도 뭐 대비책은 있습니다. 와, 씨, 더럽게 아프네, 진짜. 2타만 때려. 2타만. 그렇지! <laughs> 역시 나는 행운아야. 아이씨. 이번엔 3타. 그래. 3타까지 내가 기분 좋게 맞아줄게. 어? 입치트? 야, 토대북이 잡아먹는 메가니움 개꿀. 바치트 노잼. <laughs> 예? 어, 이건 또 뭐야? 와씨. 특수 뭐야? 저거 쌍두형인가 보다. 이러면 씨 뿌리기 개꿀이죠? 와, 이건 또 뭐야? 큰일 났다. 상대는 컨셉이 그냥 랭업이구나. 꽃볼 하나 먹어. 또 랭업 쌓아. 대가리 깨줄 테니까. 그래, 빨리 메가니움 정리하는 게 좋을 거야. 메가니움 무시하면 큰 코 다친다고. 실제로 초해몽은 쌍두형을 많이 씁니다. 저도 실제로 쌍두형을 쓰고요. 자, 초해몽 정리. 이제 엠페르트 하나 남았네. 자, 엠페르트만 남아있습니다. 그렇지. <laughs> 근데 이게 메가니움이 이 그림을 다 만들어줘가지고. 그렇지. 어? 아, 이거 안 좋은 거구나. 야, 잠깐만 있어봐. 야, 이거 야단 났다. 잠깐만. 야, 잠깐만 있어봐. <laughs> 승기 터졌다고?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야단 났네. 일단 개 맞춤이긴 하거든요. 전기 테라. 찰싹. 그렇지. 이걸 이겨. 이걸 메가니움이 <laughs> 진짜 메가니움이 이걸 해낸다고?